자, 오늘은 시루봉길, 그 다음에 망슬러 올라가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앞에 씨유 구리 한다리점, 여기서부터 시작할 겁니다. 예전에는 형제 슈퍼였어요. 예, 편의점, 그 유명한 망슬러 하단에 있는 구리 식당. 직진이 아니고요, 왼쪽 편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관영탑이고요. 저기 왼쪽으로, 어, 이 정도 바뀌었네요. 깔끔하게 시루봉. 이쪽으로 가면 시루봉입니다. 어, 뭐 둘레길 그렇고요. 저기 왼쪽으로 가면 망슬러 혹은 시루봉. 계단이 보이시나요? 오른쪽에는 계단이 없었는데 어, 이제 계단이 생겨서 이쪽으로 우회합니다. 안녕. 자, 여기로 가면 돌팽이 길이고요. 올라가면 망슬러, 네, 위로 올라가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도 우회전. 철탑 나오면 여기가 이제 시작점입니다. 시작점. 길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여기도 사유지인 것 같긴 한데 아주 말이 많습니다.